어이, 방아깨비야. 야야, 니 내 올 들어서 처음 봤다, 니. 이거 막 나오기 시작하면 두 마리 세 마리 막 풀숲에 그런 데 있던데. 나 가평 친구 집에 그 전에 가면 이거 많아서 막 여러 마리 손에 잡고 막 장난치고 그랬는데. 아, 우리 어릴 때는 요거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문둥아, 내가 신라. 아이고, 지랄. <laughs> 우리 어릴 때 이거 요 다리 요거 요 잘라갖고, 그지야? 잘라갖고 뿌지려 가지고 안에 그거 이렇게
아, 나도 사진 한 개 찍어야 돼, 찍어야
하이소, 하이소. 아, 그건 내가 비싸게 받아야 되는데.
맞아, 비싸게 받아야
특별히 내가 오늘 돈 안 받고, 예, 예.
특별히
아, <laughs> 이야.
진짜 집사님 말씀하셨다네. 이거 뭐, 만나기 힘들다.
예, 나는 그때 작년에, 아, 재작년인가 보다. 이제 그러고 그러네. 저 인천 살 때 가평 친구 집에 이 집은 역곡인데 가평이 저 유산 받은 거 있어가.
뭐 왜 찍나? 유튜브로 찍나? 뭐 왜 찍나? 내리면 날라대.
어이, 방아깨비. 아, 만나, 있어. 아이고, 그동안에 정 들어가지고 안 가네. 야, 우리 집에 갈래?
그것도 지가 날라가요.
아, 그렇지, 그지야. 오, 오, 많잖아. 아이고, 정남아, 너가 가평에서 나 이거 여러 마리 봤는데, 방아깨비, 대구에서 또 봤다. 올 들어서 처음 봐가지고, 우리 첫인사 한다, 야. 아, 아까 잡아간다. 치마 이거 묶어가 있다가 인자 풀어줬다. 아, 정남아, 나 이제 너가 볼 수도 없네. 아, 야, 방아깨비야, 여 잘 놀아라. 나 간대.